배주자 있잖아요. 배주자는 어, 바위라고도 말하고, 요것이 이제 ship요. 어, ship라고도 하고, 어, 요것이 에, 뭐냐면 어, raft, 어, 뗏목이라는 뜻도 있고 그래요. 옛날에 raft가요, 뗏목이란 말이에요. 뗏목을 타고 다녔어. 왜냐하면 큰 배 만드는 게 어려우니까 요, 저, 어, 뗏목을 만들어가지고 요걸 배라고도 하고, 어, 원래는 바흐가 어디로 옮긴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바흐와 배는 같은 뜻입니다. 음, 그렇게 돼서 이제 노를 젓는다 하는 말이 바로 거기서 나와 있어요. 노아가 노 젓는 사람이다 하는 뜻이 바로 그겁니다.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가꾸다. 아, 아, 가꾸다가 있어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채소를 밭에다 가꾼다 그런다고. 가꾸는 게 뭐예요? 영어로 가꾼다. 채소를 가꾼다. 재배한다. 그로우라는 말 있잖아요. 무엇을 자라게 한다. 아, 가꾼다. 는 말은 그로우야. 어, 그 다음에 우리가 가꾼다는 말이 <clears throat> 슈멜 지방에서 우리말을 거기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꾼다는 말이 에, 그 <clears throat> 슈멜 문명 어, 여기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재미나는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뭐냐면은 어, 우리가 어, 쓰레기를 한다 그런다고. 쓰레가 뭐냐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걸 소가 막 끌고 가면은 어, 밭이나 논이 고르게 된다고. 어, 울퉁불퉁하게. 그래서 쓰레기를 한다 그러죠. 그래서 쓰레라고 그런다고. 그게 산스크리트는 어, 뭐라 그러냐면 sledge. 어, 영어로 sledge도 되고 어, 쓰레, 쓰레. 쓰레가 바로 어, 이게 뭐냐면 shovel이나 마찬가지죠. 어, 삽 같은 거. Shovel, 어, 또는 뭐냐면은 어, 어, 요 쓰레기라는 게 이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슬레, 예, 스레라고도 하고 쓰레라고도 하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쓰레기를 한다는 말을 어, drawn back and forth. 어, 영어로는 sledge죠. Sledge가 바로 요것을 sledge라 그래요. 이것을 끌고선 어, drawn back and forth. 그것을 끌고 우리 갖다 왔다 갔다 한다 이거예요. 그것이 에, 요 슈메르 문명 지역에서 어, 이렇게 썼다는 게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아, 우뚝 우뚝하다 그러잖아요. 우뚝하다. 우뚝 솟는다. 우뚝 솟는다는 게 뭐냐면 elevated 어, 또는 promoted 어, 또는 lift up 어, lift up 이런 것이 우뚝하다 그래요. 사, 산이 우뚝하다. 그 슈메르 지방에서는 어, 우리말을 이렇게 쓰는겨. 그런데 그 우뚝을 태양신이라고 번역해 놨어요. 이 사람들이. 우뚝하다는 말을 어, 태양신이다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어, 그런데 이 태양신이란 말은 어, 그 사람들이 에, 우리가 금강산 같은 데 가면 우뚝우뚝 솟았잖아요. 이게 아마 신으로 보았던 모양이야. 그래서 태양신이다 또는 그 어, 그런 말로 썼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슈메르 문명은 어, 바로 우리 동이족이 건설한 아, 위대한 문명이라는 사실을 어, 밝혀냈기 때문에 에, 너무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어, 입구. 아, 음. 그 일본말로 니꾸부꾸. 그 일본말로 니꾸부꾸 니꾸부꾸 뭐 그 무슨 말인가 알 수가 없어요. 니꾸부꾸가 뭐요? 어? 니꾸부꾸가 있다고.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믿고, 뿌꾸. 니꾸부꾸요. 이게는 북채를 말하면 드럼 스틱.
요건 북을 말하고, 북을 드럼이죠. 이거 우리가 북이라고 그러잖아요. 북이 뿌꾸요. 그러니까 북채와 어, 북을 말할 어, 미꾸부꾸요. 미꾸부꾸. 우리가 보면 미꾸부꾸가 말이야. 일본 사람은 니꾸부꾸라고. 그거 잘못 말하는 거라. 어. 그러니까 북채와 북이 어, 미꾸 미꾸부꾸요. 북, 북. 우리가 북친다 그러잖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북고자가 이렇게 에, 쓰잖아. 이렇게. 에, 이 고자가 북이란 뜻이요. 우리가 북친다 그러지. 우리가 죽어도 북이라고 그러잖아. 꽹과리 친다 그러고, 어, 징 친다고. 어, 징이란 말이 아주 대단하다. 우리가 징 친다 그러잖아. 근데 제이아이가 잉이요. 요 제이가 승리했다는, 제압했다는 뜻입니다. 요 지라는 말은 어, 지배한다는 뜻도 되고, 어, 제압한다. Conquer. 어, conquer, subdue, 어, 적을 제압했다는 게, 이거 제압. 그래서 징을 친다고, 쟁쟁쟁, 쟁쟁, 쟁쟁, 쟁. 이게요, 승리했다는 뜻이요. 그 징징한 소리가요, 대단히 아주, 어, 웅장하고, 어, 가슴을 울리고, 어, 정말 승리의 그런, 어, 기쁨을 맛보게 그 징징한 소리가 댕, 댕, 댕 하잖아. 근데 그것을 막, 어, 사물놀이하는 때다 장장장장, 장장장장, 장장장. 이게 다 이유가 있어. 우리는 승리하노라 그래요. 젊은이들이요, 이 방송을 청취하는 어, 여러분들이요, 항상 징치는 마음으로, 개선장군의 마음으로 우리 역사와 문화와 어원, 이것을 깊이 깊이 연구해서 우리가 세계 최고의 문화 종주국이라는 사실을 확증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어, 부디 모든 일에 자신감과 긍지와 창의력을 가지고 돌진하고 매진하세요. Steady and strong and steady. Thank you.